안녕. 주방을 리모델링 할 건데요. 그냥 리바트에서 행사하는 제품으로 싹 그냥 새로 바꿀까 하다가 월세집인데 그래도 너무 돈이 많이 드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필름을 하기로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인테리어 필름이 이제 쉬운 건 아니니까 아는 이제 또 지인 홈스타일리스트 분이 도와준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일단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나쁘지 않더라고요. 여기서 상부장 컬러, 하부장 컬러 이렇게 골라가지고 주문을 해보려고 합니다. 보여드릴게요. 제일 처음에 단색 컬러부터 나와요. 이렇게 여러 가지 컬러가 있는데 가구의 넓은 면적을 할 때는 이렇게 단색 컬러를 하면 조금 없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? 그러실 수 있어요. 근데 싱크장은 그 문 하나하나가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이런 컬러를 해도 그렇게 막 산티나 보이지는 않거든요. 아마 상부장은 화이트 컬러 중에서 할 것 같아요. 따뜻한 빛을 가진 이 컬러로 하게 될 것 같아요. 이게 조금 더 밝죠? 이거는 너무 차가워 보일까봐 이 컬러로 일단 상부장을 할 거고 하부장은 저 한번 보면서 보여드릴게요. 단색에서도 이렇게 나무 무늬가 들어간 게 있어요. 그래서 문 같은 거를 필름 하실 때는 이런 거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무늬가 조금 들어가 있는 게 어색하지 않고 좀 예뻐 보여요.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나무거든요. 근데 나무도 컬러별로 그다음에 수종별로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. 저는 일단 바닥 컬러랑 조금 이질감이 들지 않는 그런 하부장 컬러를 하고 싶거든요. 제 바닥 자체가 약간 애쉬빛 플러스 약간 베이지 톤? 지금 이런 거는 되게 붉은기가 강하죠. 여기 애쉬 이 컬러 같은 경우가 약간 바닥이랑 잘 어울리면서 톤 다운된 조금 더 어두운 느낌이라고 볼 수 있는데, 그리고 여러분들 인테리어 필름이랑 시트지랑 무슨 차이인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시트지는 조금 더 저렴하고 저가이고 이렇게 간단하게 리폼을 하거나, 제가 여기 붙인 게 이렇게 시트지거든요. 이런 저가의 제품을 시트지라고 부르고 소재 자체가 좀 달라요. 인테리어 필름은 가구에 적합하게 할 수 있도록 좀 내구성이 좋은 소재로, 그리고 퀄리티 자체도 다르고요. 종류도 다르고. 그래서 만약에 가구를 하실 경우에는 시트지로 검색하지 마시고 인테리어 필름으로 검색하셔가지고 조금 퀄리티 있는 제품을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인테리어 필름은 접착제가 따로 있어요. 원래 필름에도 접착제가 붙어 있지만 조금 더 내구성을 높이고 접착력을 높이기 위해서 인테리어 필름 전용 풀이 있어요. 접착제가. 꼭 그거를 사용을 하시고 그거를 먼저 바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필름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1시간 반 정도 말려줬는데요. 이렇게 긁어봤을 때 안 긁어지면은 잘 된 거거든요. 한 번 더 젯소칠하고 그 다음에 다음날 페인트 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Tomorrow.
숫자를 적어놨거든요. 지금 이렇게 문을 다 세워놨거든요. 그냥 필름 붙여도 되지만 저는 프라이머 사용해서 붙여주려고요. 필름은 흰색이랑 아래쪽에 우드를 하려고 하다가 우드로 하면 왠지 촌스럽고 뭔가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가지고 전 베이지색, 약간 핑크 베이지 톤으로 주문했거든요.
Tomorrow.
이렇게 필름 작업은 다 했고요. 보시면 여기 안에는 그나마 괜찮거든요. 근데 보시면 여기랑 여기랑 컬러가 되게 촌스럽다고 해야 되나? 밑에까지 다 화이트로 작업을 해주고 어저께 한 새벽 1시 반에 이게 끝났어요. 도저히 이 페인트 칠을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못 하겠더라고요. 힘들어가지고. 지금 보면 손톱도 다 깨졌거든요. 보시면. 그리고 여기 막 상처나고 손이 막 띵띵 부었어요. 진짜 너무 힘들어. 여러분 절대 셀프로 하지 마시고 전문가 불러서 시공하세요. <laughs> 너무 힘들어. 여러분 이렇게 밑에까지 다 했는데 뭔가 여기가 핑크색인데 여기랑 여기가 다 하얀색이니까 뭔가 붕붕 뜨고 이상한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너무 힘들지만 여기를 <laughs> 다시 베이지, 핑크 베이지 이 색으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드디어 완성을 했어요. 정말 힘든 싸움이었다. <laughs> 옆에도 다 핑크 베이지로 바꿔놨고 이제 위에 상판에 실리콘 칠만 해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 커버링 작업을 했고 이제 실리콘을 한번 짜보겠습니다. 여기는 밑에만 커버링 했는데 위에도 해야 될 것 같아요. 커버링 잘못 붙여서 뗐더니 이렇게 바로 떨어졌어요. 짜증나네. 다시 여기에 페인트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쁘게 짤 자신이 없어서 다 짠 다음에 물티슈로 이렇게 닦아내면서 조금 얇게 이렇게 짜줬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.
이렇게 화면상으로 보면 깨끗해 보이지만 이런 마감들이 보이거든요. 근데 말 안 하면 몰라요. 저만 아는 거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붙인 자국이 보이죠? 가스레인지도 좀 바꾸고 싶어요. 색깔이 너무 안 맞죠? 이렇게 여기 조명만 바꿔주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안녕. 그래서 물어보니까 아씨, 이건 아닌 것 같아.